음수의 제곱근끼리 곱하는 걸 해볼 거예요. 해보는데 우리가 배운 어, 제곱근의 곱은 뭐 이를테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사는 루트 팔이다. 이건 둘 다 양수일 때였어요. 안에 들어있는 수가 둘 다 양수일 때였어. 그렇다면 a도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아서 제곱근 안에 둘 다 음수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이 루트 a를 루트 마이너스 a, 자, a에다가 마이너스를 해줬으니까 이건 뭐가 돼요? 양수가 돼요. 양수. 양수에다가 i를 곱해준 걸로 바꿔줘야 돼요. 왜 i를 곱하느냐? 루트 마이너스 a 곱하기 i라는 것은 루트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곱하면 루트 a가 되겠죠. 그쵸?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마찬가지로 루트 b도 루트 마이너스 b 곱하기 i로 바꿔줘야 합니다. 이 안쪽을 양수로 만들어줘야 우리가 앞서서 배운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운 법칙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얘는 루트 마이너스 a 곱하기 i, 루트 마이너스 b 곱하기 i 요래 놓으면 루트 마이너스 a와 루트 마이너스 b를 곱하면 루트 에이비가 되죠. i와 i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죠. 즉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루트 에이비가 아니라 앞에 마이너스가 등장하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라는 거예요. 선생님, 이게 대체 말이 돼요? 말이 돼요. 그러니까 허수는, 복소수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수체계가 아니기 때문에, 수체계랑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우회해서 연산해줘야 되고, 그러므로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면요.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팔 해볼게요. 얘는 루트 이 아이고요. 얘는 루트 팔 아이겠죠. 루트 이와 루트 팔을 곱한 것은 루트 십육. i와 i를 곱한 것은 i 제곱입니다. <clears throat> 루트 십육은 사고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선생님, 이게 말이 돼요? 그냥 마이너스 루트 이랑, 아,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팔 곱하면 십육 그냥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다시 한 번 말하지만 허수와 복소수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수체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배워온 수체계인 실수끼리의 곱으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마찬가지로 이번엔 나눌 때인데요. 나눌 때는 특이한 점은 이번엔 둘 다 음수가 아니라 분모가 음수고 분자는 양수일 때만, 아, 여기 빠졌네요. 미안합니다. 여기 마이너스예요. 여기 마이너스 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기 마이너스 있어야 돼요. 빠졌어요. 미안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곱셈처럼 해보면은 루트 b분의 루트 a 는, 자, 얘가 분모 안이 음수기 때문에 루트 마이너스 b의 i로 바꿔줘야 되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처럼 얘는 그대로 그냥 루트 마이너스 b분의 a로 바꿔줄 수 있겠고요. i분의 일이에요. 자, i분의 일은 유리화 시켜줄 거예요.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i를. i도 루트이기 때문에 분모에 있는 루트는 유리화 시켜줄 수 있죠. i분의 i를 곱해줄 겁니다. i와 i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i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고요. 원래 있던 수는 루트 마이너스 b분의 a입니다. 자, 얘와 얘를 곱하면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얘니까 루트 b분의 a가 될 테고요. 원래 있던 마이너스 일은 앞으로 남겠죠. 예를 들어 볼까요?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팔 할게요. 선생님, 그러면은 그냥 루트 마이너스 아니에요. 나눠줘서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아니에요. 지금까지 우리, 우리가 배운 수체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배운 수체계인 실수로 바꿔서 풀어줘야 돼요. 루트 이아이가 되겠고요. 루트 팔. 자, 루트 이랑 루트 팔은 연산해서 루트 사가 되고요. i분의 일이기 때문에 분모 분자에 i를 곱해서 유리화해 줍니다. i와 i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루트 사는 이고요. i가 있기 때문에 i가 됩니다. 이해되나요? 되죠? 즉, 이게 원래 어, 이아이를 루트로 표현하면은 루트 사, 루트 마이너스 사죠. 이제 좀 익숙하죠? 즉, 그냥 마이너스 이와 팔을 나눴어도 마이너스 사인데 앞에 마이너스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냥 계산하는 게 아니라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는 겁니다. 이해되죠? 다음으로 넘어가죠.